자, 보자. 유형 7번.
다음 주에 학원 와요?
<laughs> 학원에 안 오냐?
무슨 소리야? 너 영화 봤어?
100.
아니 근데 그 방학이라 안 오지 않아요?
방학이랑 뭔 상관이야? 우리 학원이 방학해?
아니요?
왜 해?
왜 안 해요?
우리 방학 2월 11일, 12일, 13일.
아니 그거는 설날이고.
와, 아, 진짜 너무해.
요즘 콤마데이도 없었잖아요.
엄마데이?
네.
1일날 쉬었잖아.
아니 그거 콤마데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냥 그건 공휴일이잖아요.
공휴일에도 할래 했는데.
다음 주 금요일도 싫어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959번 선생님은 휴게소에서 한 봉지에 20.
아, 싫어. 이거 오답 해줘야죠.
먼저 수업 좀 하자.
오케이.
선생님은 휴게소에서 한 봉지에 26개씩 들어있는 호두와 호두과자 5봉지를 샀다 라고 나와있어. 자, 한 봉지당
지금 어디에요?
너 안경 써.
응? 진짜 없는데?
진짜 없어?
아니요?
한 봉지에 26개씩 들어있는데 얘를 몇 개 샀다? 5개 샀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얘를 모든 학생에게 똑같이 나눠 주려고 했어요. 한 학생이 받은 호두 과자의 개수가 전체 학생 수보다 3만큼 적었다. 전체 학생 수는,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그냥 크게 보면 의자 문제예요. 다시 보면 전체적인 느낌을 보자. <clears throat> 지금 호두가 있고요. 학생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계산을 해야 하는 게 첫 번째 호두 개수랑 그 다음 학생 수야. 호두 개수. 근데 우리가 호두 개수는 나와 있고 학생 수가 있고, 그래, 이렇게 잡읍시다. 호두 개수는 지금 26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6위를 버리고 있네. 전체 학생 수를 x라고 잡아준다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한 학생이 받은 호두 과자의 개수가 한 학생이 받은 개수, 얘가 학생 수보다 3만큼 적었다니까 여기는 x-3개 이렇게 되겠죠.
아, 웃지 마요.
이해돼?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면 되냐면 26 곱하기 5는 x-3 곱하기 x다 이렇게 되겠지. 맞지? 태민아 어디 봐? 아, 자, 칠판 봐.
다민이 남자친구.
얘 전개하면 이건 답이냐?
다민이.
답이니? 마이너스 130 얘는요? 이렇게 되네.
응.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잘해봐요.
잘해봐요. 오케이, 난 됐어요.
몇이랑 몇?
네?
이거 오늘 텐션 왜 이래?
피곤해.
13이랑 10 마이너스는 위에 붙어야겠지? 그러니까 x는 13 또는 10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우리는 학생 수는 13명이다.
왜 x-3이에요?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한 학생이 받은 호두 과자의 개수가 얘가 전체 학생보다 3만큼 작대요. 그러니까 전체 학생 빼기 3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오케이. 그 다음에 뭐 961번 한이 현재 읽고 있는 책을 펼친 후 두 면의 쪽수를 곱하였더니 156이었대. 오케이. 자, 페이지는
그래서 전체 학생 수 몇 명이에요?
한이가 펼친 두 면의 쪽수의 합은이라고 물어봤어.
어? 답은 2번.
X. 칠판 좀 보자. 잘 봐. 내가 책을 피면은 한쪽이 X라면 그 다음 쪽은 몇이야?
x 플러스
이거 두 개 곱했더니 몇이라고 했냐면 156이래. 오케이? 그럼 이거 또 전개해주면 X값 나오겠죠? X값 나오면 두 개 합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962번. 식 세우는 것만 보자. 칠판만 봐. 놔둬. 펜 놔둬. 펜 놔두라고. 나.
아, 싫어.
시간 놓고.
17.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 어느 공연장의 좌석이 가로 세로로 일정한 간격으로 직사각형 모양이 배열되어 있다. 공연장의 총 좌석의 개수가 120이고 가로줄의 수는 세로줄보다 2배보다 1만큼 작을 때 가로줄의 개수를 구하세요. 자, 볼게요. 총 의자 개수가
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많이 해요?
너희 식 못 세울까봐.
저 되게
총 의자 수는 120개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 문제에서 가로줄을 구하는 게 문제니까 가로줄을 X라고 잡아줄 거야. 자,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가로줄 수는 세로줄 수보다 수의 2배보다 1만큼 작다. 봐봐. 내가 가로줄 수는 뭐로 잡았어?
x.
X라고 잡았어. X는 세로줄 수에 세로줄 수니까 세로라고 쓸게요. 여기에 2배보다 1만큼 작다 이렇게 되겠지. 내가 지금 찾고 있는 건 뭐야? 세로줄 수야. 맞지? 그럼 세로줄 수는 x에다가 1 더한 다음에 얘를 2로 나눈 게 세로줄 수가 되겠지.
왜요?
이항을 해봐.
이거 이항한 다음에 2로 나눈 거잖아.
아, 네.
오케이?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봐봐, 칠판 봐봐.
내가 만약에 이 문장 보니까 난 가로줄 수를 문자로 잡아주는 게 편할 것 같아. 가로줄 수를 y라고 잡아준다면은 다시 세로줄 수를 y라고 잡는다면 가로줄 수는 2y-1 바로 읽으면 되잖아. 맞지? 그럼 이 차이가 뭐냐면 x라고 계산을 하잖아? x 곱하기 2분의 x 플러스 1이 120이다 해서 x 나오면 바로 x값이 가로야. 맞지? 근데 y라고 체크하면 어떻게 돼? 이거 두 개 계산한 게 120이야. 그럼 y가 나오면 그 y에다 두 배하고 1을 또 빼줘야 돼. 맞지? 그러니까 처음에 식을 잡을 때 귀찮냐? 아니면 마지막에 답을 계산할 때 귀찮냐? 이 차이야. 근데 애들이 보면 마지막에 맨날 y 구해놓고 y를 안 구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것 좀 습관 좀 들입시다. 오케이. 문장에서 물어보고 있는 게 가로줄 수기 때문에 가로줄 수를 x로 잡아준다면, 그렇다면 세로줄 수는 이 문장을 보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963번. 광인의 가족은 이번 어느 달에 2박 3일간 여행을 가기로 했다. 3일간의 날짜를 각각 제곱해서 더했더니 50이었다. 돌아오는 날짜는 이라고 했어. 영재야. 되됐나? 응. 2박 3일이야. 영재야, 2박 3일이야. 2일이야, 3일이야?
3일이죠.
두 번 자고 세 번, 아니, 3일째 간다.
3일이야. 뒤에만 읽으면 돼. 3일이야. 2박 3일.
근데 왜 2박 3일이야, 대체?
네가 말한 대로 <laughs> 두 번 자고 3일 돌아와.
이걸 모르는 사람은 상식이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자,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 날짜가 제곱해서 더했을 때 어떻대?
같아.
50이 됐대. 뭘 맞아. 오케이. 그랬을 때 이 돌아오는 날짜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이 날짜들은 서로 어떤 관계가 있어요? 연속돼요. 오케이? 여기가 1이면 2, 3 이렇게 숫자가 나열된다고. 그럼 뭐를 x로 잡아야 돼?
저거 앞에 거.
앞에 거를 x로 잡아?
아니, 저거. X, x-1, x-2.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저거 앞에 거를 X로.
항상 연속되는 정수는 우리가 어떻게 잡으라 했어?
아, 여기 가운 X로 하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가운데를 x로 잡고 이렇게 잡으라. 왜요? 이렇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2x랑 여기 플러스 2x가 사라지거든.
쌤 이거 틀어맞지 않았어요?
나 또 플러스 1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 2xy는요, 2x는요 여기랑 사라진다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잡아주면 편하다고 계산이. 그러면 3x제곱이 몇이야?
48.
48. 그럼 x제곱은
4.
16이니까 x는 4 이렇게 되겠지. 그럼 가운데가 4니까 돌아오는 날짜는 몇?
1.
5 이렇게 돼. 선생님 근데 저는 돌아오는 날짜 구하는 거니까 돌아오는 날짜를 x로 잡을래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여기를 x로 잡으면 여기는 x-1, 여기는 x-2, 맞지? 그러면 얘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다가 x제곱을 더했더니 50이다. 이렇게 되면 완전 제곱식이 깔끔하게 안 나와서 구할 수는 있다고. 구해주면 x 바로 나오겠지. 오케이? 하지만 우리 연속되는 정수나 연속되는 짝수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이렇게 잡아주면 계산이 편하다고. 항상 마지막에 뭘 물어보는지 잘 체크하세요. 오케이? 964번 김, 0 내면아.
9.
자,
야.
964번 볼게요.
네.
지면으로부터 100m 높이에서 초속 40m로 똑바로 쏘아 올린 물체 T초의 지면은 왜? 964 왜?
영상. 저기 스트레스 받는 척 하고 있는 거 맞지?
나?
그치?
네?
응.
받으면 어쩔 거야?
고소해 둘 다 그냥 맞고소.
그럴까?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니지. 김영재 선생님한테 영상으로도 막 뭐라 안 하고 내가 그러는데.
응?
김영재는 영상으로 쌤한테 뭐라 안 했잖아요.
아, 너도 같이.
왜 나는 같이요?
자, 7번 보자. 이 식이 나오기 전까지 문장을 읽어보면 지면으로부터 100m 높이에서 초속 40m로 똑바로 위로 올린
아, 시끄러워. 아, 한 거 아니에요?
물체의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 이렇게 써져 있대. 그러니까 방금 앞에 나온 식을 그냥 이렇게 표현을 했단 소리야. 다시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높이거든요. T에다는 시간이 들어갈 거야. 0초 뒤에는 몇 미터에서? 다시 내가 지금 100m 높이에서 공을 던지고 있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네.
이 떨어지는 게 0초 때 0 대입하면 몇이야?
네.
100.
100 나오잖아. 그러니까 우리 아직 안 던졌을 때는 0초 다닐 때는 우리 100m 위에 있을 거 아니야, 높이가. 맞지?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진짜 헛글이다.
이렇게 하면
35, 75. 아니, 65.
135가 나오겠지? 자, 135라는 것은 1초가 지났을 때 여기 높이가 135m라는 소리야.
아, 좀 다른 거구나.
오케이? 그 말은 여기 t에다가 내가 어떤 숫자를 대입하면 몇 초 뒤에 공이 어디에 있는지 체크할 수 있겠지. 근데 문장에서 물어보고 있는 게 뭐야? 다시 지면에 떨어진대. 다시 지면에 떨어지면 높이가 몇이란 소리야?
0.
0이란 소리야. 그러니까 높이가 0이라고.
6이에요.
0이라고.
6이에요.
알았어, 100이야. 됐지?
그러면 100 더하기 40t 마이너스 5t의 제곱이 0이니까 양변을 뭐로 나눠?
5.
마이너스 5. T의 제곱 마이너스 8t 마이너스 20은 0. 그러니까 몇 몇? T는 몇? T는 몇?
10.
10 또는
I.
이 10은 뭘 의미해? 여기 10초일 때 딱 땅바닥에 찍는다고. 마이너스 2는 뭘 의미해?
마이너스 2가 돼요.
마이너스 2라는 건 이 말이야. 내가 지금 여기서 시작하잖아. 근데 이렇게 진행된다면, 거꾸로 간다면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계속 진행된다면, 그러니까 말은 안 되죠. 이미 100m 위에서 던지고 있는데. 오케이. 이거 2차 함수에서 똑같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2차 함수예요.
여러분 답은 2번.
제발 쓰지 마라.
쌤, 저 어제 모의고사 봤거든요. 근데 다 틀렸어요. 그래서 한 8등급 나올 것 같아요.
오, 8등급도 맞기 힘들어.
어떤 모의고사?
그래요? 나 영어. 아니 선생님이 나는 약간 좀 예고가 있으면 좀 잘 보는 사람이거든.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그날 한 여기 오기 한 3시간 전인가? 그때 쌤이 모의고사 본다 해갖고 개빡쳐가지고 그냥 다 찍었어 일본어로.
자, 예고가 있으면 잘 봐.
네.
우리 시험이 며칠?
우리 4월에 중간고사 볼 거야.
그 약간 아니 근데 약간 아니 약간 아니 들어봐.
예고돼 있어. 알고 있어라.
<laughs> 아니 아 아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모의고사보다 내신이야.
선생님 미리 말 안 하면 좀 짜증나요. 왠지 모르게 좀 짜증나요 그런 게. 미리 말하고.
자, 2교시 때 테스트 볼까요?
아, 뭔 소리야. <laughs> 그건 좀 그러고 한 일주일 전엔 말해야지.
그래, 미리 말해놔야겠다.
그래도 어차피 여기서는 안 볼 건데 뭐.
자, 보자.
어, 쉬는 시간.
뭔 소리야?
그러네.
967이네. 자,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 길이가 12m, 8m짜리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을 가로 세로만큼 뭐 같은 길이만큼 줄였대요. 자, 봅시다. 가로가 지금 몇이야? 12m야 원래. 그 다음 세로가 8m야. 내가 얘를 가로랑 세로를 똑같은 길이만큼 줄였어. 그럼 그 똑같은 길이가 몇이야? 똑같은 길이가 몇이야?
8, 9, 10, 11,
다시 가로가 10이야, 세로가 8이야. 이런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이 있어. 내가 가로랑 세로를 똑같은 길이만큼 잘라낼 거야. 그러니까 그 똑같은 길이를 몇으로 적으면 돼?
8.
X라고 적으면 돼.
아,
그러니까 여기 X만큼 자르고 여기도 X만큼 잘랐으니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잖아.
그럼 뭐야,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여기 세로의 길이는 몇?
8 마이너스 x, 12 마이너스 x.
가로의 길이는 몇? 그럼 이 넓이는 몇이야?
해요.
12-x랑 8-x 곱한 거지. 맞지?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처음 화단의 넓이보다 64만큼 줄였다. 처음 화단의 넓이가 8 곱하기 10이잖아. 얘보다 64만큼 줄었다고. 그럼 이런 방정식이 만들어지겠지. 식 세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항상 화단의 넓이 나오는데 봅시다.
왜 마이너스 64예요?
원래 기존에 12 곱하기 8보다 64만큼 줄었다라고 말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972번 화단 넓이 좀 봅시다. 이거는 이것만 설명하고 가야지.
맞아.
자, 화단 넓이에다 길 내는 거예요. 길을 낼 때 칠판 다 봐. 나 칠판만 봐. 길을 낼 때 직사각형으로 내주기도 하지만 우리가 평행사변형 모양으로도 내기도 해요. 오케이. 잘 봐. 가로를 x라고 잡았다면 이 직사각형이랑 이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때?
같아.
같아. 같아. 맞아? 그러니까 결국 내가 원하는 건 남은 꽃밭의 넓이란 말이야. 맞지? 그 말은 똑같은 모양에서 이렇게 자르는 거랑 이렇게 자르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응.
남은 넓이는 어때?
같아.
같아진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평행사변형은 그냥 직사각형으로 판단을 하는 거야. 내가 여기 가운데 x를 뚫어놓는 거랑 끝에다 x를 뚫어놓는 거랑 어때?
같아요.
같아지지? 이거 이해하면 됐어. 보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8이야. 직사각형 모양이야. 내가 가로로 두 줄을 파놨어. X, 얘도 X야. 하나는 직사각형, 하나는 평행사변형이야. 그 다음에 세로로 X만큼 팠어. 그럼 내가 남아있는 이 꽃밭의 넓이는? 이라고 물어볼 거야. 칠판. 그럼 얘는 우리 어떻게 판단하면 되냐면 가로 10이고 세로 8 그대로인데 이 직사각형 두 개를 오른쪽 두 개 붙여놓은 거야. 그럼 여기가 2x겠지. 맞지? 그 다음에 이 x를 아래쪽에 붙여놓은 거야. 그럼 여기가 x겠지. 그럼 여기 세로의 길이는 8-x, 가로의 길이는 12 마이너스
8-S. 11
예.
2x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넓이가 이 빨간색 넓이 총합이라고. 오케이? 그럼 이제 이것만 보면 바로 뭐 하면 되겠어? 12 마이너스 2x에다가 8 마이너스 x네? 라고 판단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꽃밭의 넓이 그냥 이렇게 된다고.
왜 짜증나?
응?
왜 짜증나?
짜증 아니야.
오케이.
지금 만점 도전 풀어봐요. 995, 996, 997. 시작.
900?
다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맞아요.
봅시다. 우리가 사실 이 연산 기호에 대해서 제발 겁먹지 마세요. 이게 진짜 쉬운 거거든?
아니에요.
수학에서 제발 <laughs> 흐름 끊지 마. 수학에서 문장에서 항상 너희들 겁주는 이런 요소들이 있어. 연산 기호를 새롭게 기호를 하던가, 아니면 절대값이 나오던가, 아니면 뒤에 들어가서 이제 가우스 기호가 나오던가.
가오스가 뭐야? 가오 잡는 스름? 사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뭐 문장이 되게 길어지던가 너희들을 겁주는 문제들이 있어. 근데 사실 이건 진짜 쉬운 문제라고. 그냥 주직선을 봐봐. A 동글동글 B 얘를 내가 만약에 1 동글동글 2 얘를 계산을 하려고 해. 그럼 첫 번째 뭐?
1 빼기 2, 1 더하기 1 곱하기 2, 2.
1 빼기 2 한 다음에 그러니까 2지. 그러니까 얘는 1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이렇게 계산만 해주면 돼. 근데 여기 지금 숫자가 아니고 문자가 들어갔을 뿐이야.
진짜야.
그럼 뭐 하면 돼? 첫 번째 뭐 하고? 3x-2에서 뒤에 있는 x 플러스 1을 빼줬어. 그 다음 더해. 뭐를?
고백.
두 개 곱한 거를. 그랬더니 몇이래? K가 됐대.
K,
이게 다야. 그럼 봐봐. 왼쪽 전개를 해주면 여기서 3x 제곱 나오지? 그 다음 여기서 3 마이너스 2니까 몇이야?
X,
x인데 여기서 사라지지? 그 다음 3 더해지니까 3x. 맞죠? 그 다음 상수 생각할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그 다음 이거 왼쪽 넘어가니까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잖아. 얘가 근은 맞아요.
마이너스 K는 0이에요.
으유.
어휴, 저기 선생님이냐.
아, 짜증난다. 자, 얘가 근을 갖도록 한대. 근 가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 뭘 사용해?
그 근의 공식, 짝수 공식, 아 판별식.
아, 판별식. 판별식을 했을 때 얘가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돼?
커야 돼. 아니 작아야 돼.
작아야 돼?
크거나
크거나 같아요.
맞아요.
같아져야 돼. 커져도 실근 2개, 같아지면 실근 1개. 아무튼 근을 갖는 거잖아.
음흠.
맞지? 이렇게 된다고.
네.
그럼 여기 b의 제곱 몇?
너가 해.
9,
마이너스
0, 어,
4, 1,
4ac, 그러니까 플러스
B제곱 4AC 아니에요?
b제곱 마이너스 4ac잖아.
아, 오케이.
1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K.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마이너스 4에다가 이거랑 같이 곱해진 거야. 그러면
69 플러스 9K. 아니, 69 플러스 12K.
12k가 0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지? 그럼 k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바로 계산할 거야?
2분의, 아, 그럼 바로 계산해요.
근데 6으로 안 나눠져?
응.
3으로 약분하면 몇이야?
4, 23.
4분의 23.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4분의 23보다 크거나 같겠죠.
아, 뭐야.
그러니까 최소값은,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4분의 23이 된다. 어려운 게 아니야. 자, 그 다음에 996번 봅시다.
아, 수업 시간.
한 그릇에 4,000원인 가격을 내가 5%만큼 인상했더니 판매량이 X% 감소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매출액이 변화가 없도록 하려면 X는 몇? 한 그릇당 얼마? 이렇게 잡혀 있어요. 맞지? 자, 일단 우리가 가격 4,000원 써져 있어요. 몇 개 팔렸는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그러니까 판매량을 뭐로 잡아? 판매량을 뭐로 잡을래?
조용히 좀 해줄래? X.
X.
X 있잖아.
너도 조용히 좀 해줄래? K.
K.
아, 진짜.
나 아니야.
너야.
어허. B는 반디.
자, 원래 매출액은 얼마예요?
내가 어떻게 알아?
한 개당 얼마야?
아, 4천 K.
4000K.
4,000원인데 매일 K개씩 팔리니까 4,000K만큼이 매출액이죠. 근데 <laughs>
하지 말라니까. 선생님이 그랬어.
즐거운데 짜증나. 4,000에다가 가격이 5% 인상했잖아. 그러니까 1 더하기 100분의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5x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판매량은 어떻게 돼? K에다가 1 마이너스 100분의 4x 만큼 감소했잖아.
맞아요. 우리 원가 정가 문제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4000, 4000 약분되고 K, K 약분돼. 그러니까 결국 1은 1 플러스 100분의 5x 곱하기 1 마이너스 100분의 4x. 그러니까 뭐가 돼? 2차 방정식이 돼. 맞지? 그럼 2차 방정식 푸는 거 어려워? 안 어렵지?
어려워.
넘어갈게요.
답은 뭔데요?
응?
답은 뭔지 알려줘야지.
풀어.
아니, 답 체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괄호랑 K 사이에 곱하기예요?
아, 배고파 너무.
다 곱하기야. 곱하기. 곱하기.
쌤, 저 너무 머리 아파요.
그러면 양변에 <laughs>
어제 마스크 잃어버려가지고 밖에서 마스크 떠돌아다녔다고요.
만을 곱하면 여기는 만, 여기는 100만 곱할게요. 100 플러스 5x. 현이가 짜증내니까 기분이 좋다. 100 마이너스 4x 이렇게 된다.
아, 너무 행복해. 하하하.
오,
아, 너무해.
오, 무서웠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플러스 100x 마이너스 20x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100x 9, 9, 네.
그러면 이거 사라지면
마이너스, 50, 5.
마이너스 20까지 나눠버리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5x는 0이지. 그러니까 x는 뭐 또는 뭐? 0 또는 5겠죠. 당연히 0% 인상하고 0% 감소되면 똑같겠지. 왜 이건 넘어가는 거고. 5% 그러니까 총 25% 인상하고 5 하면 20% 감소되는 거죠.
네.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러면 한 그릇에 4,000원 걸 25% 증가하는 거잖아. 4,000원에다 뭐 곱해? 100분의 125를 곱하면 되겠죠? 곱하세요.
어이없어.
네, 계산이 귀찮아서 그러겠어?
네.
맞아요. 알아서 하세요.
야, 5만이야, 5만, 5만.
997번 보겠습니다.
답은 4번.
5천.
어떻게 짜장면 하나가 5만
진짜.
5,000원이야, 5,000원.
5만이면 판매량이 얼마나 감소되는 거야?
어쩌라고요.
너 5만 원이면 사냐?
살 수 있어요.
아껴 먹게 돼. 997번 보겠습니다.
아니, 그 정도면 싸요. 저 돈 많아요.
아, 축하해요.
응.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12짜리 직사각형 ABCD가 있다. 그 다음에 AB, F, E. 얘는 뭐다? 정사각형이다.
그래, 그니까 8.
아니라고.
야, 너 또 8 했잖아. 넌 뭐 했어?
그랬을 때
나 안 했는데?
이 도형이랑 큰 도형이 서로 뭐다?
닮음.
닮음이다. 닮음일 때 AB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 거야.
닮음비가 없는데요.
닮음이라고만 나와 있잖아. 그럼 봐봐. 내가 지금 AB 길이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AB를 X라고 잡아. 그럼 여기 X고 여기 X고 여기 X지. 여기 몇이야?
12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자, 이 사각형이랑 큰 사각형 비례식 잡을 거야. 작은 사각형에서 12-x는 어디랑 대응돼?
12 대 X.
X랑 대응돼. 그 다음에 작은 사각형에서 긴변 X는
12. 아니, X는, 아니, S 대 10이에요.
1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44.
X제곱은 144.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144니까 근의 공식 씁시다. 짝수 공식 x는 마이너스 6 뿔마 루트 36 플러스 144. 야, 몇이니까?
200.
180.
180. 그러니까 몇이야? 18이 2가 하나 있고 3이 두 개 있잖아. 맞지?
2, 5.
2 곱하기 5니까 2가 2개, 3이 2개, 5가 하나네.
나가. 6.
그러니까 6루트 5.
6루트 5.
근데 우리 마이너스 6 플러스 6루트 5랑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루트 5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겠죠. 길이니까.
뭐야, 진짜 8 아니야?
아니라고 했잖아. 쉬었다가.